어디에 가요?
제주도에 가요.
제주도에 가요? 마스크 써야죠.
네.
네, 곧 제주도 공항에 도착합니다. 파도국수요. 어, 제주도에서는 꽤 유명한 맛집인 것 같습니다. 네, 이것이 멸치 고기국수인데요. 어, 돼지고기가 토핑이 되어 있어서 참 맛있어 보입니다. 유부도 많고요. 지금 리나하고 제주도를 여행 중인데요. 음, 첫 끼니, 우리가 제주도 도착해서 첫 끼니가 멸치국수예요. 그 이유인즉슨 리나가 생선을 먹지 못하고 바닷고기를 먹지를 못하고 돼지고기를 먹지 못하고 못 먹는 것이 워낙 많아서 일단 배가 고픈 김에 맛집이라고 찾아온 곳이 예, 국수집입니다. 파도국수라고요. 예, 유명한 집인 것 같아요. 먹어보겠습니다. 멸치국수인데요. 어, 비교적 잘 먹네요. 배가 고팠겠죠? 네, 여기는 서귀포인데요. 에, 이곳에 수영복을 입고 어, 물속에 들어가서 바다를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시설인 것 같아요. 뭐 저쪽 방향이 정방폭포이긴 한데요. 저희는 지금 아침 식사를 간단하게 먹고 산책 삼아서 걸어 나와서 산책을 하는 중입니다. 바다만 보면 리나는 저렇게 주저앉고 바다를 바라봅니다.
이번이 제주도에서의 세 번째 식사인데요. 어, 확실히 리나하고 같이 다니면 맛집은 포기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. 어쩔 수 없이 또 리나가 먹을 수 있는 음식으로 한정을 하다 보니까 햄버거 세트가 되어버렸습니다. 점심 식사입니다. 어젯밤에는 제가 운전을 했죠. 어, 리나가 길을 모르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있어도 밤길이 좀 험해서 오늘은 리나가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. 리나,
네.
제주도 어때요? 운전하기 좋아요? 좋아요? 네. 그러니까 앞으로 계속 해보세요. 중문 색달해수욕장입니다. 구월 일일부로 폐장이 돼서 해수욕은 금지되어 있는데요. 뭐 본인이 알아서 늘 들어가는 거니까 어쩔 수 없겠죠. 참 이상하죠? 협재해수욕장에 와서 물놀이를 좀 하다가 또 저렇게 주저앉아가지고 똥 누는 자세로 그리고 멍때리기를 합니다.
나 여기 앉아요. 여기 에, 자동차 여기 타고 비행기 타고 가요. 여기서 나 자동차 안에서 자기서 없어요. 나는 여기가 아우 아우 아빠 천천히 <laughs> 운전해 갔었어요. 아우 어 안녕 안녕. <laughs> 나 바보야 아니야? 이거 가요.
비행기가 곧 이륙할 것입니다. 에, 리나는 지금 에, 안전한 여행을 위한 안내서를 지금 확인하고 있고요. 에, 저희 제주도 여행은 첫 번째이긴 하지만 에, 좋게 마무리됐고 즐겁게 지내다 갑니다. 네, 드디어 <laughs> 돌아왔습니다. 삼십 시간의 가출이었는데요. 제주도로의 가출. 그럼 건배로 마무리하겠습니다.
브라자 바보.
브라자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안녕히 주무세요.